제가 지금 오늘 나온 곳은요, 제2경부고속도로가 2024년 12월 20일 날 드디어 개통식을 합니다. 여기서 1km 전방에 있는 고속도로가 드디어 개통을 하고요. 이 땅이 있는 곳은 금광면, 안성시 금광면 신양복리입니다. 전체 면적은 124평이고요. 농지고요. 자연녹지 취락지구입니다. 급매가 1억 5천입니다. 도로부지가 넓어서요. 땅을 좀 넓게 쓸 수 있는 그런 땅입니다. 취락지구라 60% 건축이 가능하고요. 뭐 원룸이나 또는 주택이나 또는 카페나 또 식당이나 뭐든지 다 가능한 그러한 토지입니다. 124평 1억 5천입니다. 융자는 1억이 가능하고요. 5천이면 인수하실 수 있는 찾기 어려운 아주 급매물입니다. 저쪽 고속도로 넘어가 48만 평 동신산업단지 올해나 내년 초에 고시가 됩니다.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2경부고속도로 여기서 1km 정도 떨어졌는데요. 이것이 올해 12월에 20일 날 개통이 예정되어 있고요. 이 땅입니다. 상단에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제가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. 뉴안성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공인중개사 조세현이가 말씀드렸고요. 저희는 급매물을 전문으로 합니다. 안성시, 용인시, 이천시 그리고 음성까지 급매물, 농막, 체류형 쉼터, 또 공장 창고부지, 빌라 원룸부지, 급매물 토지만 전문으로 취급하고 있습니다.